이공이사 LCK 챌린저스 리그 스프링 스플릿 플레이오프 삼 라운드 승자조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호경입니다. 자, 오늘 플레이오프 삼 라운드 승자조 경기 정말 치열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와 케이티 롤스터의 아주 꽉 찬 하루였죠. 풀세트 접전 끝에 바로 디플러스 기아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와, 이렇게 해서 결승 진출에 또 성공을 했습니다. 결승 진출, 이제 직행 티켓을 거머쥐게 됐는데요. 저희 오늘 선수들 전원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시우 선수 만나볼게요.
네.
시우 선수, 아, 이번 시즌이 CL 데뷔입니다. 데뷔 시즌인데 이렇게 결승으로 향하게 됐는데요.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어, 처음 데뷔하자마자 이렇게 결승 올 줄은 몰, 몰랐는데 오게 되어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데뷔 시즌에 결승으로 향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결승전으로 향하게 됐고요. 그리고 오늘 이 세트에서 또 렉사이로 피오지를 받았습니다. 이 세트는 좀 어떤 전략으로 임하셨을까요?
어, 그냥 렉사이가 top에서 지금 좋은 픽인 것 같은데 라인전 유리한 걸 바탕으로 팀적으로 도움을 어떻게 줄까 생각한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또 팀에 어떻게 도움이 될까 생각을 해서 이 세트에서 멋진 활약해준 덕분에 이 세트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시우 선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또 시우 세레머니가 있잖아요. 어떻게 오늘 또 결승 진출했잖아요. 저희 팬들이 시우 외쳐주면 한번 세레머니 가능하실까요?
네, 해볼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시우 다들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시우! <laughs> 좋습니다. 자, 결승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샤벨 선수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샤벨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이 샤벨 선수 같은 경우도 이번 시즌이 데뷔 시즌인데 이렇게 결승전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소감 어떠신가요?
아, 이렇게 신인 되게 많이 데뷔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데뷔 시즌에 결승전까지 올 수 있게 된 게 다 팀원들 더불어서 코치 감독님들, 대표님에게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결승전도 잘 해보겠습니다.
어. 어, 좋습니다. 결승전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오늘 경기 승리를 하기는 했지만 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이 세트 중간중간에 어떤 피드백을 좀 주고받으셨나요?
어, 저희가 실수했던 부분들이 다 어떤 부분인지 인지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는 방향성을 코치 감독님들이 잘 제시해줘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 코치 감독님들도 잘 제시를 해줬고 중간중간에 좀 약점들을 좀 잘 보완을 했다. 근데 또 특히 사 세트 같은 경우 정말 쉽지 않았잖아요. 역전을 했는데 어떻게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셨나요?
어, 초반에 많이 되게 불리하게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 팀이 운영 같은 부분이나 한타에 있어서 되게 자신 있는 팀이기도 하고 네, 다 열시, 지지 않기 위해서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려웠던 치열했던 사 세트에서 피오지를 받은 선수죠. 세인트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인트 선수 승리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가장 치열했던 이 사 세트에서 또 피오지를 받으셨습니다. 코르키로 피오지를 받았는데 이 바론 앞 한타에서 정말 큰 활약을 해준 덕분에 역전을 할 수 있게 됐거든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 장면?
어, 일단 무서워서 W를 쓰긴 했는데 상황이 잘 돼가지고 좋았습니다.
네. 아, 상황이 잘 풀렸다. 이 한타 덕분에 또 어, 피오지를 받게 됐고 역전까지 할 수 있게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결승으로 향합니다. 혹시 결승에서 맞붙고 싶은 미드 라이너가 있을까요?
어, 오늘 좀 많이 못한 것 같아서 다시 지니 선수랑 붙어서 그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 와, 다시 한번 케이티 롤스터의 지니 선수 만나고 싶다. 자, 과연 결승전에서 어떤 팀과 맞붙게 될지 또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승리를 하셨는데 오늘도 혹시 저녁 메뉴로 미나리 삼겹살에 김치를 구워 드시러 가실 건지 궁금하거든요. 왜냐하면 저번 인터뷰 보니까 <laughs> 미나리 삼겹살 맛집을 알려주시더라고요. 또 김치 구워 먹으면 너무 맛있다고. <laughs> 어떻게 오늘 회식 메뉴나 저녁 메뉴는 정해졌을까요?
어, 오늘은 좀 제가 많이 못해갖고 발언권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 오늘은 발언권이 누구에게 주어질 것 같은가요?
대표님에게.
대표님에게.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맛있는 어, 음식 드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라엘 선수도 만나보도록 할게요. 라엘 선수, 오늘 디플러스 기아의 또 다섯 번째 결승 진출을 함께하게 됐는데요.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매번 대회마다 결승은 꼭 가는 게 신기한 것 같고 또 팀원들이 다 잘해줘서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팀원들에게 또 이렇게 영광을 돌렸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사실 디플러스 기아 결승, 아, 이번 시즌 또 신인들도 있고 해서 쉽지는 않을 것 같다 했는데 이렇게 또 아, 어김없이 결승으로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티에게 또 작년부터 매치 육 연승을 했거든요. 유독 케이티를 상대로 좀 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냥 잘한다?
그냥 네, 그냥 운, 운도 좋고 네, 잘했던 것 같습니다.
아, 운도 좋고 잘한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라엘 선수 같은 경우는 힙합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감성이 힙합이라고. 맞나요?
네. <laughs>
어, 아, 사실 저는 라엘 선수가 좀 조용한 편이셔서 힙합 노래를 좋아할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인터뷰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혹시라도 우승을 한다면 뭔가 우승 공약으로 뭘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 <laughs>
어, <laughs> 음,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생각은 해보도록 하겠다. 뭐 힙합 노래에 따라서 춤을 추셔도 되고요. 또 스모크 이런 거 있잖아요. 혹은 뭐 간략하게 랩을 하셔도 좋고요. 저희는 뭐든 좋습니다. 기대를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피 선수 만나보도록 할게요. 루피 선수 마지막 세트 또 피오지를 받으셨습니다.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오늘 일, 이, 삼, 사 세트 그렇게 뭐 좋은 폼을 못 보여준 것 같아서 아쉬운데 마지막에 또 마지막 한타로 제 손으로 끝낼 수 있어서 피오지 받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또 루피 선수 덕분에 또 오 세트 깔끔하게 또 승리를 가져갔고요. 자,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멀지 않았어요. 이번 주 금요일 이제 결승전을 치르게 될 텐데 어떤 팀을 만나고 싶으신가요?
저는 어떤 팀이 와도 다 이긴다고 생각해서 딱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
오, 어떤 팀이든 이기겠다. 그럼 그 팀에게 선전포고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최근 상대 전적이 저희가 다 세 팀 다 앞서다 보니까 뭐 잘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잘 준비하겠다. 자, 결승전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팬분들 오늘 또 직관 많이 나와줘 계시고 또 온라인으로도 항상 응원해주신 우리 팬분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항상 대한극장으로 이제 직관 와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온라인에서 또 집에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결승 진출에 성공한 디플러스 기아 선수들 전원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금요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경기는 끝이 났고요. 내일은 플레이오프 삼 라운드 패자조 경기가 이어집니다. 이제부터 한 번의 매치 패배가 곧 탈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최종 결승전까지 살아남게 될 팀은 어떤 팀일지 저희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김호경이었습니다.